사들이죠. 독보적인 아우라로 시선 집중시키는 드림캐쳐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센터 한번 맞춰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 중간에 있거든요.
바닥에 T자를 보고
검은색 센터 쳐주세요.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먼저 포즈 취해주세요.
네, 드림캐쳐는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국내 음원 차트 1위, 해외 음원 차트 톱 앨범 차트 1위 등을 기록하며 전 세계 드림캐쳐 열풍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배고파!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에서나 시선을 집중시킨다는 드림캐쳐인데요. 오늘 무대에서는 어떤 매력으로 인썸니아 시선을 집중시킬 예정인지 알려주세요.
오늘은 <laughs> 야, 인썸니아 분들을 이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반하시겠네요.
너무 매력 있네요. 네, 그리고 또 무대 위 표정 부자 아이돌 1위로 불리는 가현 씨. 네. 벌써 준비됐나요? 오늘 드림 콘서트의 각오를 표정으로 표현해주세요.
와우.
하나, 둘, 셋.
찰칵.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찢었다.
네, 찢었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을 한번 찍어볼까요?
네, 드림캐쳐는 집 지켜, 지구 지켜, 드림 콘서트 지켜, 레드카펫을 지키러 온 여전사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저거를 터뜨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빵.
와, 여전사 포즈.
포즈, 포즈.
와우, 너무 멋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